네.
만약 이 세상의 골퍼를 딱 두 부류로 나눈다면 어떻게 나누실 것 같아요?
네. 좀 솔직하게 답변을 드려도 되겠죠? <laughs> 저는 잘 치는 골퍼랑 못 치는 골퍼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치는 골퍼와 못 치는 골퍼.
네.
저는 이제 레슨을 하니까 슬라이스와 훅이 가장 큰 차이라고
김민프로.
아, 구질별로.
생각을 하기는 해요. 네.
맞습니다. 제가 만약에 두 부류로 나눈다면 저는 힘으로 치는 골퍼와 헤드 무게로 치는 골퍼로 딱 나눌 것 같아요.
음.
오.
그렇게 나눈 이유는 그 결과가 완전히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제가 힘으로 치는 스윙과 헤드 무게로 치는 스윙을 각각 보여드려 볼게요. 자, 먼저 힘으로 치는 스윙입니다.
진짜 힘으로 잔뜩 실어서.
어, 유성 프로 괜찮아?
방금 이를 꽉 깨물고 쳤거든요.
<laughs>
와, 어디 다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준 힘에 비해서
네.
음.
비거리도 멀리 가지 못했고요. 생각보다 강하게 공이 맞지는 않았어요. 이번엔 제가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공을 쳐보겠습니다.
오, good shot.
오, 진짜 하늘과 땅 차이라더니 실제로 그렇네요.
<gasps> 와, 공이 날아가는 게 아예 다른데요?
오.
음.
자, 이렇게 지금 제 스윙을 봤을 때도 힘으로 쳤을 때보다 헤드 무게로 쳤을 때 더 여유 있고 더 편안하게 치는 것 같지만 더 좋은 거리와 방향으로 제 공은 갔습니다. 그래서 헤드 무게로 치는 것이 비거리를 늘리고 일관성을 늘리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제로 스윙에 대해서 한번 3단계로 나눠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제로 스윙이 무엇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로 스윙.
어,
이게 항상 이우성 프로가 되게 기발한 연습 방법을 가져와서 1, 2, 3단계로 나눠서 알려주잖아요.
맞아요.
스케이트 스윙도 있었고 또 얼음땡도 있었잖아요.
얼음땡.
그래서 제로 스윙이 뭘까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는데 이것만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요.
네, 제로 스윙은 이렇게 풀스윙을 하면서 적은 거리를 보내는 연습에 제로 스윙이라는 이름을 붙여봤어요.
음.
오.
왜냐하면 요즘에 음료수도 그렇고 스낵 종류도
어,
네.
그렇고 제로 칼로리, 제로 슈가 유행이잖아요.
어, 맞네요.
그러니까 올겨울에는 우리의 힘도 0%로 써보자 라는
어,
<laughs>
의미로 제로 스윙이라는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네.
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제 스윙의 크기와 거리를 집중해서 봐주세요.
어,
힘이 제로여서 제로 스윙.
음,
네.
풀스윙을 했지만 제 공은 한 100m가 조금 넘게밖에 가지 않았습니다.
음,
네네.
이렇게 풀스윙을 하면서 적은 거리를 보내는 연습에 제로 스윙이라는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이 제로 스윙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선 헤드 무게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헤드 무게와 클럽의 무게를 똑같이 생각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헤드 무게와 클럽의 무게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음.
자, 클럽의 무게는요, 정말 이 샤프트가 몇 그램이고 이 헤드가 몇 그램이고 그립이 몇 그램이고 이 정말 클럽에 대한 무게고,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치세요, 헤드 무게로 치세요 할 때 헤드 무게는 스피드입니다.
어.
그러니까 세상의 골퍼를 두 부류로 나눈다면 힘으로 치느냐, 스피드로 치느냐, 이렇게 딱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이걸 조금 더 눈에 보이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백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이 백이 공이라고 했을 때 힘으로 친다라는 거는 제 오른손을 잘 봐보세요. 임팩트가 될 때
어.
더 이렇게 힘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여기서
힘으로.
이렇게 계속 힘을 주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스피드, 헤드 무게로 친다라는 거는요. 제 이제 클럽의 움직임을 잘 봐보세요.
아.
음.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힘을 더 오히려 주는 것이 아니라 손을 놔버리면서 내려오는 관성으로만 맞아주는 겁니다.
음.
어.
이게 우리 일상생활에도 이렇게 많이 하는 게 있어요. 특히나 이 못 박아보셨죠?
네.
벽에 이렇게 못 박을 때 망치를 벽에 대고 더 세게 누를까요? 아니면 못을 박을 때 탁 놓을까요?
아. 이 스냅의 힘으로 쳤던 것 같아요. 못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쳤죠.
그죠?
음.
그래서 임팩트가 될 때는 헤드 무게로 친다라는 건 임팩트가 될 때 힘을 더 주는 것이 아니라 그네를 밀듯이 힘을 써주고 놔줄 때는 완전히 놔줘야 되는
음.
어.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헤드 무게로 치기 위해서는 임팩트가 될 때 그립의 악력이 빠져야 된다라고 딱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서 알고 가면 좋은 게 헤드 무게는 스피드다. 스피드로 치기 위해서는 그립의 악력이 부드러워야 된다라는 것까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 헤드 무게를 치기 위한 이제 제로 스윙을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딱 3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1단계에서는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을 아주 부드럽게 잡아야 돼요.
음.
손을. 자, 근데 많은 분들이 특히 제가 이 드라이버를 들고 있으니까 드라이버를 치거나 공을 멀리 보내고 싶을 때 첫 번째로 하는 게 손을 꽉 잡죠.
그쵸.
꽉 잡고 어깨까지 힘이 딱 가 있는 상태에서
<laughs> 있는 힘껏.
아주 있는 힘껏 이렇게 <laughs> 공을 치는 경우가
네. 어.
음.
많은데요. 첫 번째로는 그립을 아주 부드럽게 잡아야 돼요.
음.
자, 어느 정도로 부드럽게 잡아야 되냐면요. 상대방이 당겼을 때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잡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당겼을 때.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김수현 아나운서가 한번 나와서 저를 한번 도와주시죠.
네네. 네. 항상 이렇게 좀 레슨에서 상대방이 당겼을 때 빠지지 않을 정도라고 하면 그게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죠? 자, 제 팔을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한번.
네.
자, 김수현 아나운서가 한번 당겨주시겠어요?
자, 한 번 더.
이렇게 당겼을 때 그립에서 빠져나오지 않을 정도.
음.
그죠? 그리고 제 팔이 그냥 김세연 아나운서가 당겼을 때 그냥 딸려가듯이 힘이 하나도 없죠.
이렇게 당겼을 때. 네. 팔은 딸려오는데 그립은 안 빠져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이 손을 꽉 잡으면요. 자, 똑같이 당겨볼까요?
아, 이렇게.
자, 이렇게 무슨 줄다리기 하듯이 지금.
이렇게 아마추어 골퍼들이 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손의 힘은 아주 부드럽게 툭 이렇게 빠져나가지만 않을 정도로 잡아줘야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그럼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어느 정도인지 잡았다고 쳤을 때.
자, 잡았습니다. 자, 여기서 자, 제가 툭 당겨볼게요.
네. 아, 이 정도.
그렇죠.
근데 생각보다 그립에 그렇게 힘을 안 줘도 안 빠져나가요.
그죠.
맞아요.
생각보다 이 그립을 부드럽게 잡아도 그립이 생각보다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하면 바로 손에서 빠져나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안 움직여요.
자, 이번에는 한번 꽉 잡아볼까요? 손을 아주 꽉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아, 제가 이렇게 <laughs> 평소에 이렇게 치나 봐요. <laughs> 아, 이렇게.
그렇죠.
아, 느낌이 다르구나.
그죠.
이렇게 힘을 빼도 안 빠져나가네요.
그렇죠. 이렇게 흔들었을 때도 그냥 흔들리는 대로 팔이 그냥 따라다녀야 돼요. 이렇게. 네. 자, 요 정도로 부드럽게 잡아줘야 합니다.
네. 아, 이거를 근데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느껴보셨으면 좋겠는데 혼자서는 그럼 어떻게 체크를 해요?
음.
맞아요. 혼자서 이제 연습장에서 누구한테 당겨달라고 할 수 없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연습을 할 때는 클럽을 지면에서 들어줘야 합니다.
음.
자, 클럽을 지면에서 들어주면 이 클럽을 들고 있을 수 있는 힘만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클럽을 내가 들고 있을 수 있는 힘만 잡고 공을 쳐주는 거예요.
음. 음.
아, 이렇게.
그러니까 보면은 초보자분들일수록 힘을 과하게 주면서 더 연습할 때 땀도 많이 나고 체력 소모도 더 크잖아요.
그쵸.
근데 사실 이제 프로가 되고 이제 점점 실력이 늘수록 공을 많이 쳐도 그렇게 힘들진 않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골프를 배우고 사실 저도 아직도 좀 그러긴 하는데 연습을 내가 좀 열심히 했다, 라운드를 열심히 했다 하고 나면 다음날 약간 손이 잘 안 펴진다 그래야 되나?
네. <laughs> 음. 그러니까 너무 힘주시나 보다.
약간 이렇게 안 펴지고 펴려고 하면 약간 아픈 느낌이 들어요.
어.
근데 그게 힘이
맞아요.
음.
잘못 준 거죠.
너무 힘을 꽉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가끔은 내가 손이 안 펴져야 어우, 나 열심히 했구나
음.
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laughs>
자, 그립을 올바른 모양으로 잡고 이 안은 아주 부드럽게 잡는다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자, 이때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그립을 부드럽게 잡을 때 많은 분들이 이 엄지와 검지 있죠? 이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떼고 힘을 푸는 분들 되게 되게 많아요.
음.
자, 엄지와 검지가 힘을 부드럽게 잡는다고 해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요.
그쵸.
부드럽게 잡아도 이 엄지와 검지는 붙어 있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이
네,
음.
사이는 네.
자, 항상 붙어 있는 상태에서 다른 손가락들을 부드럽게 잡아줘야지 힘을 푼다고 해서 이렇게 벌어져 있는
음.
네.
거는 좋지 않은 그립입니다. 자, 그래서 요것만 주의해서 제가 다시 한번 공을 쳐볼게요.
음.
자, 엄지와 검지를 붙여주고요. 손은 아주 부드럽게 잡고
음.
쳐주는 거죠.
그립을 부드럽게 잡고 힘을 뺀 채로 스윙.
그렇죠. 혼자 할 수 있는 연습.
그립에 힘은 빠져 보이는데 약간 견고한 느낌은 확실히 있네요. 엄지검지를 붙여주니까.
맞아요. 그래서 일반 골퍼분들이 프로 선수들의 그립을 보고 되게 견고해 보이니까 세게 잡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어. 음.
음.
하지만 세게 잡는 것이 아니라 엄지와 검지는 견고하게 붙어 있고 이 속은 거의 빠져나갈 정도로 부드러운 게 사실입니다.
음.
네.
그래서 아주 부드럽게 잡은 상태. 그리고 연습장에서 혼자 할 때면 이 클럽을 땅에 완전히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들고 있는 모양을 유지해 준다면 그립의 악력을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럼 많은 분들이 그러면 땅에 놓고 있는 거는 잘못된 건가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합니다.
음.
네.
근데 지면에 놓고 있는 거나 들고 있는 거나 사실은 똑같습니다.
음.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저는 이제 눈에 보이게 클럽을 이렇게 들고 있는 어드레스를 취하는데요. 지면에 놓는다고 해서 이걸 완전히 놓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음.
그쵸.
사실은 들고 있는 상태에서 잔디에 닿을 듯 말 듯하게 약간은 들고 있는 형태인 거죠.
음. 네.
그래서 마치 이 바닥이 순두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순두부.
어,
순두부.
순두부에 이렇게 툭 올려놓으면 <laughs>
상상이 확 됐어요. 네. <laughs>
<laughs>
순두부에 올려놓으면 이게 다 으깨지겠죠.
음.
네.
자, 순두부가 으깨지지 않게, 자, 무게가 바닥에 실리지 않게 내가 들고 있는 상태나 닿을 듯 말
음. 음.
어.
듯하게 이렇게 땅에 내려놓는 겁니다.
완벽하게 이해했어요.
음.
음.
오히려 어드레스 때 너무 또 그립에 힘을 빼면 들면서 힘을 더 주는 경우도 있지 않아요?
맞습니다. 딱 바로 설명드리려고 했는데요.
그쵸? 어.
지금 제가 순두부가 으깨지지 않게 놔야
네.
음.
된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이렇게 놓고 있는 형태의 어드레스를 잡으면요, 결국에 시작할 때 이렇게
음.
음.
잡으면서 스윙을 시작하게 됩니다.
음.
자, 제 손을 다시 한번 봐주세요. 자, 이렇게 놓고 있는 상태면 스윙을 시작할 때 어쩔 수 없이
어.
음.
손을 꽉 잡으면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시작하게 되면 일관성은 당연히 떨어지고요. 스윙의 힘도 약해지고 스윙도 일관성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립을 견고하게 잡고 힘을 툭 빼놓은 상태에서 클럽을 살짝 들고 있어야 좋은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